한국 다녀온 사이 많이 커버린 마리. 털도 정말 많이 길었더라고요. 복실복실하니까 귀엽긴 귀여웠지만 목욕도 한번 해야 하니까 겸사겸사 미용 예약을 했습니다. 페코에 예약해서 맡겼고 끝났다는 전화를 받고 마리를 데리러 왔어요. 이때만 해도 예뻐졌을 마리를 상상하며 정말 신나 있었어요. 그런데 이게 무슨 일인가요? 예쁘다고 해줘야 하는데 순간 살짝 당황하고 말문이 막힌 엄마 아빠. 아, 사진 보여줬을 때 분명히 알겠다고 했거든요. 한국 미용처럼 예쁘게 해줄 거라고 기대한 저희 잘못인가요? 이날부터 골든두들 미용 잘하는 곳 열심히 찾고 있습니다. 지나가는 예쁜 두들이 보이면 미용하러 어디 가는지 물어보기도 하고요. 이때는 몰랐는데 집에 와서 보니까 여기 상처도 생겼더라고요. 아직도 상처 부위에 털이 안 자라고 있어요. 이리저리 속상했다가 화도 났다가 또 귀여워 보이는 것 같기도 하다가 못생겨져서 너무 웃기다가 또 어떻게 보면 귀엽고 한참 동안을 오락가락했습니다. 10일 정도 지나니까 좀 나아지는 것 같은데 아무튼 거기는 다시는 안 가기로 했습니다. 그래, 너만 행복하다면 엄마 아빠는 괜찮아. 털이야 뭐 계속 기른 거니까 다음에는 이쁘게 하자.